반갑습니다. 부산뇌병변복지관 관장 이주은입니다. 새해를 맞아 복지관 사업 설명회를 진행하고자 합니다. 많은 관심으로 프로그램 시작 기다리고 계시는 여러분들 환영합니다. 지난해 저희 복지관은 개관 이십 주년을 맞이하였습니다. 지난 이십여 년간 우리 복지관은 이용자 여러분들과 가족, 지역사회와 함께 성장해 왔으며 함께 소통하면서 적극적인 역할을 수행해 왔습니다. 올해도 이용자 여러분들과 가족 여러분들 능동적인 주체로서 지역사회와 함께 참여할 수 있도록 다양한 사업 준비하느라 많이 분주합니다. 이번 사업 설명회를 통해서 팀별로 신규 사업, 또 중점 사업, 변화되는 부분에 대해서 정보를 알기 쉽게 설명해드리고 재미있게 소통할 수 있는 토크 콘서트도 진행할 예정입니다. 기대하셔도 좋습니다. 이월 육일 화요일 오후 두 시 복지관 일 층 강당에서 진행될 사업 설명회에 여러분들의 많은 관심과 참석 바랍니다. 꼭 오셔야 해요. 보고 싶어요. 아울러 이동과 보행의 어려움으로 복지관을 방문하지 못하시는 분들은 이월 칠일부터 유튜브 오뚜기 티비를 통해 팀별로 자세하게 진행되는 사업 설명회를 보실 수 있으니 적극적인 시청 부탁드립니다. 고맙습니다.